네, 안녕하세요. 나주시 소식을 전하고 있는 조이쌀 블루 크리포터입니다. 네, 저는 오늘 전남 로컬 착한 맛집 특집으로 나주시에 위치한 탄탄대로 거리와 탄탄대로 거리에서 청년 창업을 통해 한우탕을 팔고 계시는 청산옥을 다녀왔는데요. 사전 영상 보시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나주시에 위치한 탄탄대로 거리에 나와 있습니다. 서성문, 금남길, 금성관길, 나주로에 이르는 1km의 구간에 걸쳐 조성된 이곳 탄탄대로는 나주시가 원도심의 빈 점포를 활용하여 청년 일자리를 창출하고 역사, 관광, 특화 거리를 조성하여 지역 경제 활성화의 토대를 마련하기 위해 만들어진 곳으로 나주 읍성권 내에 청년들이 안정적인 경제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조성된 거리입니다. 탄탄대로 거리에서 청년 창업을 통해 한우탕을 팔고 계시는 음식점에 찾아왔는데요. 이곳에 방문해서 청산옥이 어떤 곳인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여기 가게 이름이 청산옥이라고 되어 있던데 청산옥이 어떤 의미인지.
네, 네. 제가 청산옥으로 지은 이유가 제가 사는 동네 이름이 청동이고 친구가 사는 데가 삼포인데 합쳐서 청산 옥은 뒤에 붙였습니다.
네. 아, 합쳐서, 아. <laughs> 네, 멋진 이름이네요.
네.
그러면 혹시 이제 창업 시작하기 전에 어떤 일을 하셨고, 이제 어떤 계기로 탄탄대로에서 창업을 하시게 되셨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한 8년 정도를 도축장, 정육점 이렇게 일을 하고요.
아, 네네.
그리고 이제 식당을 옛날부터 하고 싶었는데 친구랑 기회가 돼가지고 친구랑 같이 식당 들어가서 배우면서 1년 정도 일하고 그리고 이제 친구랑 같이 여기 기회가 생겨서 같이 들어왔습니다.
음, 네네. 아, 그럼 가게는 친구분과 두 분이서 함께 하고 계시는 건가요?
네, 네,
그럼 혹시 탄탄대로에 많은 가게들이 있는데 그중에 한우탕이라는 메뉴를 선택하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네. 제가 전에 일했던 곳이 갈비탕으로 유명한 곳이기도 했고 또 나주가 원래 곰탕이 유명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둘의 좀 장점을 합쳐 보면은 괜찮지 않을까 해서 해봤어요.
음. 네, 진짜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근데 저도 곰탕을 되게 좋아하는데 나주곰탕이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유명하잖아요.
네. 네.
근데 혹시 나주곰탕이랑 한우탕이랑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이제 손님들도 곰탕인 줄 알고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일단 들어가는 부위도 틀리고 요리 방법도 틀릴 거고 많이
네.
아, 그럼 아까 말씀하셨던 재료, 어떤 재료들을 사용하고 계시는지.
딱 드시면은 다르다고. 네. 이제 곰탕은 제가 알기로 머릿고기랑 뭐 사태 목심 쓰는 걸로 알고 있고, 저희는 이제 사태 목심 양지 갈비 뭐 이렇게 해가지고 섞어서, 네.
네네. 다양하게. 아, 네네. 그러면 재료 준비부터 요리까지 직접 손수 다 하시는 건가요?
예, 최대한 당일 들어온 재료로 제가 직접 찢는 거부터 뭐 전부 다 제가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혹시 반찬도 직접 다 만드시는 건가요?
예, 반찬도 다 직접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찾아보니까 이제 한정 판매라고 되어 있던데.
네, 팔리는 인분수를 전혀 예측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이게 분명히 뭐 80인분, 뭐 100인분 이런 준비하라면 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이제 만약에 그날 막 30개, 40개, 60개 나가버리면 남은 게 계속 처지니까 그냥 더 팔 수 있더라도 적게 가져가는 게 낫다고 생각했어요.
아, 네네. 아, 진짜 좋은 것 같네요, 그것도.
네.
네. 그러면 이제 이곳에서 음식점을 하시면서 가장 보람 있었던 일이 혹시 있으실까요?
그냥 너무 신기했어요. 맨날 손님이 오셔가지고.
아, 항상 이제 손님 받으시,
네, 맛있다고 해주신 것도 감사하고, 이제 10개월 넘어가다 보니까 이제 평균으로 유지되는 수가 있는데, 뭐 하루에 40인분이 나갔으면 적어도 30명 정도는 왔다 가신 거잖아요.
네.
그게 너무 신기하고 좀 보람이 있었어요.
아, 네. 아, 홍보 말씀 부탁드립니다.
제가 정말 실제로 손이 커서 한번 넣을 때 많이 많이 넣거든요.
네네. 아,
남들 그 한 주먹보다 제 한 주먹이 훨씬 크기 때문에 진짜 고기도 많이 넣고 진짜 정말 부족하지 않게 많이 넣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네.
저랑 친구랑 정말 아침부터 좋은 재료 준비해서 정말 당일로 최대한 신선하게끔 좋은 재료 준비해서 내고 있으니까요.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혹시 여기 오셨으니까 이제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이게
이거는, 이게 맑은 한우탕이고, 이게, 아, 네네.
빨간 한우탕입니다. 네.
우와, 진짜 맛있는데요? 혹시 이 재료들이 어떤 재료들이 들어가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저희가 다 국내산으로 준비했고요. 정말 국내산 아닌 거는 오뚜기 당면, 이게 중국산이라고 진짜 이거 말고는 전부 다 고춧가루부터 뭐 새우젓 전부 국내산이에요.
아, 네네. 아, 네. <laughs> 네네. 아,
냉장고 규모가 작아서 정말 진짜 당일로 들여오지 못하면 이 냉장고가 포화 상태가 되는 그런 느낌이라서 정말 식재료를 당일에 최대한 하고 고기도 뼈도 항상 당일에 삶아서 준비하고요.
아, 네. 아, 네네. 네네. 아, 네네.
깍두기는 뭐 사흘에 한 번, 김치 3일에 한 번 이렇게 뭐 하고 있습니다.
담그서. 아, 제가 곰탕을 진짜 많이 먹어봤는데, 이거는 갈비탕이랑 곰탕이 합쳐져서 풍성한 맛이 더 나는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이제 뼈랑 해서 갈비뼈, 뭐, 그 갈비, 고기, 뭐 이제 소 등뼈까지 다 함께 써서 육수 우려내고 있어요.
아, 네네. 정말 좋은 것 같은데요. 저는 이 부추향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좀 상에 좀 산뜻한 느낌도 주고 싶어서 좀 부추랑 대파랑 같이 해서 넣고 있거든요.
음, 아, 네네. 고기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고기 소스인가요?
네, 예, 이제 이것도 제가 만든 고기 소스입니다.
아, 와사비랑. 음, 음, 소스랑 정말 잘 어울리는데요? 고기도 되게 쫄깃쫄깃하고 맛있는데요?
네, 저희 고기를 좀 진짜 식감 좋게, 부드럽고 식감 좋게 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네. 진짜 정말 부드러운 것 같아요. 이 와사비 소스랑도 정말 잘 어울리는데요?
좀 이 메뉴도 드셔보시겠어요? 이거랑 좀 다른 맛인데, 네, 맑은 한우탕 베이스에 이제 청양고추랑 여러 재료 넣어가지고 빨갛게 육수로 우려낸 거예요.
아, 네네. 아, 네. 음,
좀 매우실 거예요.
진짜 얼큰하고 맛있는데요?
어,
음, 진짜 정말 맛있네요.
다행입니다.
얼큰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좋아하실 것 같은 음식인데요.
감사합니다.
네.
이게 맛을 좀 다르게 하고 싶어서 맨날 이제 순하게 드시는 분들도 많은데 좀 더 이제 어, 얼큰하고 칼칼하게 만들고 싶었어요.
네. 아, 네, 맞죠. 아, 한우탕을 얼큰하게 먹는다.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신선한 재료들이 들어간 한우탕 여러분 많이 드시러 오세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정직한 청년이 좋은 재료와 넉넉한 인심으로 믿음을 파는 착한 가게 청산옥을 찾아보았는데요. 여러분도 이곳에서 몸과 마음이 따뜻해지는 한 끼 식사 함께 해보는 건 어떨까요?